안녕하세요. 인상이 좋은 남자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이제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는데 2024년도 구정이 다가옵니다. 썩어도 준치가 아닌 그랜저의 위엄을 받아서 이것 타고 금이 환영하시길 바랍니다. 판매 가격 790만원. 전국 어디에서도 최저가일 만큼 저는 자부합니다. 그랜저 HG 3000cc 가솔린 로얄, 가장 등급이 좋은 로얄 등급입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HG 로얄 전면입니다. 은색입니다. 은색은 세차하기가 좀 편합니다. 때도 덜 묻고 검정색이나 흰색은 때가 타면 아주 민감한데 은색은 때가 덜 탑니다. 이 차 판매 가격 790만원. 제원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풀옵션이에요. 엉덩이에 안마 시트까지 있습니다. 무사고, 단순 교환. 사고 부위는 운전석 휀다 문짝, 그리고 뒤에 쿼터 패널 판금이 있습니다. 단순 소유, 무사 1인 소유였습니다. 1인 소유, 비흡연차였고 통풍 시트, 가죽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안마 시트. 안마 시트가 있는 게 로얄이에요. HID 헤드램프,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풀 옵션, 썬루프 빠진 풀 옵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87,000km 탔습니다. 이 차는 거의 무사고급에 가까운 그랜저 HG 로얄. 이 차 타고 시골 가시면 어머 우리 아들 성공했네, 어머 우리 사위 성공했네 이랍니다. 그래서 790만원이면 웬만한 준중형차 뭐 아반떼 그런 거 살 바에야 이런 걸 산 게 훨씬 좋습니다. 왜? 그랜저 HG는 엔진이 워낙 V6 엔진이고 고장이 안 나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예전에 그랜저 HG 택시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만큼 엔진 내구성과 성능이 아주 우수하다는 뜻입니다. 주행거리 96,000 탔습니다. 지금 현재 RPM 흔들거리지도 않고 지속 정속으로 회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지금 뒤에 거는 수증기 연기입니다. 겨울철에는 이렇게 수증기가 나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와우, 이 차 끝내줍니다. 790만원에 가져가실 수 있도록 김영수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시스템 핸들 열선도 있어요. 안마시트. 허리에서 안마가 윙 합니다. 모드 2. 막 트니까 허리에서 안마가 윙, 오, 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까 저 차도 그랬지만 허리에서 이렇게 안마를 해준답니다. 등에. 이렇게 놀라운 차량 790만원 세일! 중고차 어렵게 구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차 전문가인 자동차 정비기사, 검사기사, 가스기사, 건설기계 정비사인 김영수를 찾아주시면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산뜻하고 알맞은 중고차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즐거운 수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